네, 오늘 제목은 감사함으로 찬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눕니다. 여러분, 추수감사주일을 맞아서 지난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여러분 감사의 제목들을 많이 어, 떠올려 보셨습니까? 적어 보셨습니까? 어, 뭐 이미 이제 헌금을 들어오시면서 다 내셨을 텐데 헌금 봉투에다가 한번 적어보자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 못하신 분들은 네, 또 여러분 핸드폰 메모장에다가 계속 한번 적어보십시오. 어, 하루에 세 번, 뭐 실은 정상 이게 일반적으로 치면 하루에 아홉 번, 아침에 세 번, 점심에 세 번, 저녁에 세 번, 이렇게 해서 아홉 번을 감사하면 여러분 안에 그 삶이 많은 것들이 변화가 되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뻥 아닙니다. <laughs> 여러분 믿으시고 어, 감사함으로 여러분 계속 하나님 앞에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런데 오늘은 <clears throat> 하나님이 왜 먼저 감사하고 먼저 찬양하라 라고 했는지 한번 그 이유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어, 말씀을 이렇게 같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가 먼저 이렇게 감사를 해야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오늘 일 절부터 육 절까지가 한 연이고, 어, 네, 오해하지 마세요. 그 연 아닙니다. 네, 일 절, <laughs> 네, 그 연, 연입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가 이 연이고, 그리고 십이, 십이 절부터 이제 이십 절까지가 삼 연이 됩니다. 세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오늘 첫 번째 연에서는 하나님은 우리를 치유하시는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나오는데, 특별히 이제 하나님이 이 흩어진 자를 모으시고 또 세워주시는 그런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나옵니다. 아, 이 시는 이제 학자들이 보기에 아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잡혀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예루살렘 성을 다시 재건할 때, 그때, 어, 지어진 시, 시가 아닐까라고 이렇게 봅니다. 어, 오늘 이 절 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이 절 삼 절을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아멘. 네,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이 실은 얼마나 상심이 컸겠습니까? 자기 나라가 무너지고, 지금 우리로 치면, 어, 서울에 이제 다 몰려 살던, 우리나라의 인구의 사분의 일이 지금 서울에 다 몰려 살잖아요. 어, 서울이 무너져서 누구한테요? 일본에. <laughs> 일본에 무너져서 지금 우리 서울 사람들이, 어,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그나마 남은 사람들이 어디로 포로로 잡혀갔어요? 동경으로, 도쿄로 이제 다 잡혀갔다가 칠십 년이 지나고 나서 해방이 된 거예요. 다시 지금 돌아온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돌아왔을 때 이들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버리시지 않으셨구나라는 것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그러면서 아, 하나님이 우리가 완전히 다 무너지도록 남겨놓으신 게, 아, 버려두신 게 아니라 다시 회복시키시는 주님이시구나. 그 남은 그루터기, 남은 작은 싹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다시 회복시키셔서 이 나라를 다시 세우시는구나라는 것을 그들이 알았어요. 그래서 오늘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를 치료하시는 분, 치유하시는 분입니다. 그 마음을 모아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에요. 그냥 흩어버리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흩으셨다면 다시 모으시는 분이시고, 무너뜨리셨다면 다시 세우시는 분이시고, 그 마음을 상하게 해서 우리 안에 있는 것들을 흔들게 해서 하나님이 아닌 그 모든 것들을 다 손 놓게 하시고 다시 치료하시는 분이세요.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다시 우뚝 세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롭고 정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치실 수밖에 없지만 또 동시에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과 자비와 은혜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시 우리를 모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대요. 우리를 그냥 잃어버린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아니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신다고 합니다. 우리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봅니다. 시작. 그가 별들의 <clears throat> 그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노다. 아멘. 별들의 수를 세신다? 그리고 그 별들의 이름을 붙이시고 그 이름을 부르신다? 이게 어떤 말입니까? 이거는 창조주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인간이 실은 어떤 것을 발명하거나 발견하면 어떤 일을 많이 합니까? 아, 이거 자기 이름을 붙여갖고, 아, 이건 롤스로이스야, 아니면 벤츠야, 아니면 뭐야, 이렇게 하면서 자기 이름을 붙여갖고 그렇게 어, 물건들을 만들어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무엇을 만드신다고요? 별을 만드신대요. 이 지구를 만들고 태양을 만들고 또 다른 안드로메다, 이 수많은 은하들을, 이 우주들을 만드시는 분이세요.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시면 그 다음 인간은 어떻게 해요? 인간이 하는 일은 이름을 붙이는 거예요. 우리 아담이 했던 게 뭐예요? 네, 에덴 동산에서 그 수많은 어, 하나님 만드신 창조물들을, 그 피조물들을 어, 이름 붙이는 그 사역을 했습니다. 어, 그 말은 창조주의 권위를 우리 인간에게 부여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이름을 붙인 사람이 주인입니다. 네. 여러분의 이름 누가 붙이셨나요? 네, 부모님 붙이셨지요. 그러나 여러분의 그 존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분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네. 자, 그런데 오늘 이 하나님께서 알지도 못하는 그 별들을 어, 만들어내시고 또 그 별들까지 다 세신대요. 그리고 다 아시고 이름까지 붙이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다 세신다, 이 말이 불가능한 게 아닌 거예요. 예. 저는 요즘에 조금 고민이 생겼어요. 제 머리카락 셀 수 있을 만큼 <laughs> 요즘 머리가 조금씩 이제 어, 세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네. 자, 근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만큼 이제 전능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위대하신 분이다라는 거죠. 그리고 치료자시다. 고장난 것을 고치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을까요? 오 절 육 절 시작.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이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드리시는도다. 아멘. 네, 이런 하나님께서 네, 우리가 어, 그렇게 무너졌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인데 그 하나님께 우리가 엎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높여야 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높이는 자, 그리고 하나님께 엎드리고 겸손한 자를 하나님이 붙드십니다. 그런 사람들을 모아서 세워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말 겸손하게 되었을 때, 바벨론에서 칠십 년의 세월들을 다 채웠을 때, 존재가 만들어졌을 때 다시 불러서 그 나라를 다시 세우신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그렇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를 아신다라고 하는 것도 실은 나의 과거의 상처들을 다 아시고 현재의 이 어려움들을 아시고 그리고 미래에 우리가 되어질 그 모습들을 다 아신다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을 아신다라는 것 자체가 실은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전능하신 분이시다. 그리고 지혜가 무궁하신 분이시다라는 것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특별히 지혜 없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학생분들, 아, 너희들 지혜 누가, 누구에게로 나와요? 그렇지. 아, 우리 정진이. 아, <laughs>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네. 우리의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네, 그분께 엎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그 창조주 하나님을 여러분 찬양하고 감사하십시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감사 찬양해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입히시고 먹이시며 보살피시는 분이시다라는 겁니다. 어, 하나님은 비를 주시고 풀을 자라게 하시며 하찮은 짐승들도 먹여 키우시는 분입니다. 우리 칠 절, 팔 절, 구 절 말씀 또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칠 절, 팔 절, 구 절 시작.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아멘. 네, 땅에 비를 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하늘에 태양을 떠있게 하시는 분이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들짐승도, 오늘 까마귀 새끼도 먹여 살리시는 거예요. 하찮은 들풀도 또 날아가는 그 참새 까마귀들도 하나님이 입히시고 먹이시는데 하물며 우리일까 보냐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에게 어떻게 대해 주실 것이다 라는 그 마음이 여러분 안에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나에게 선하게 대하시는 분이십니까? 아니면 하나님 나한테 왜 이래요? 라고 하시면서 네, 어, 그렇게 좀 불편한 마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아시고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두려워하고 무서워합니까? 물론 여러분 다 이해가 됩니다. 저도 인간이기 때문에 그 모든 것들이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그럴수록 우리는 다시 믿음을 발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님을 붙잡아야 됩니다. 여러분, 나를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붙잡으십시오. 세상을 의지하지 마시고 세상을 붙잡지 마시고 주님을 붙잡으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십 절, 십일 절 말씀도 같이 한번 더 읽어봅니다. 십 절, 십일 절 시작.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아멘. 네, 하나님은 자기의 강함을 자랑하는 자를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데요. 어, 말의 힘이 세고 다리의 힘이 세고 네, 주먹이 세고 우리 주먹이 센 친구들 있어요? 예. 주먹이 센 친구들은 어떻게 합니까? 대빵 노릇 하지요. 그런데 하나님 그런 사람 싫어한대요. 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주먹을 믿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게 되면 안 됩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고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를 바라며 그분을 기뻐하십시오. 그분께만 소망을 가지십시오. 내 영혼아, 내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여러분, 여전히 하나님만을 찬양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감사의 선순환으로 하나님의 선함을 끌어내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우리가 감사 찬양해야 하는 이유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만물을 말씀으로 통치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보호하시고 평안케 하시며 배를 불려주시, 어, 배를 불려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눈과 서리와 우박과 추위와 바람과 물처럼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십이 절부터 십팔 절까지 제가 먼저 읽습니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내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내 경내를 평안하게 하시고 아름다운 밀로 너를 배불리시며 눈을 양털같이 내리시며 서리를 재같이 흩으시며. 같이 읽습니다. 그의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아멘. 다시 말해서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루어지고 말씀으로 통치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신다라는 그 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그 말씀, 그 명령, 어, 그것이 선포되면 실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어, 여러분, 히브리어로 말하다, 얘기하다라는 그 단어가 다바르, 아마르 이런 단어를 씁니다. 다바르하다. 다바르는 뭐예요? 말을 하다라는 그런 뜻인데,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시면, 다바르 하시면 어떻게 됩니까? 빛이 있게 되는 그 이벤트가 생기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다바르 하시면 이벤트가 반드시 생깁니다. 생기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닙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게 되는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역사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이렇게 웃으시면서 손동작을 따라 하시면서 이렇게 합니다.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한 번 더 합시다. 시작. 빛이 있으라. 빛이 있으라. 네, 여러분 다바로 하니까 이벤트가 일어납니까? 네, 우리는 피조물이라서 안 될 경우도 많지만 하나님이 한번 다바로 하시면 반드시 그 이벤트가 일어납니다. 벌써 여러분 얼굴에 빛이 생겼습니다. 아유, 좋습니다. 네, 하나님은 자신의 명령 그 말씀을 어, 땅에 보내니까 순식간에 그 땅에 다 퍼진다라고 오늘 계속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는 그 말씀을 알아듣는 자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구원에 이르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십구 절 이십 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그의 말씀을 야곱에게 보이시며 <clears throat> 그는 어느 민족에게도 행하지 아니하셨나니 그들은 그의 법도를 알지 못하였도다. 할렐루야. 아멘. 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바로 누구를 택해요? 나를 택했다라는 거예요. 나를 선택하신 그분. 네, 그분이 나의 하나님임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분이 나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또 믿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는 거예요. 지혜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그 지혜를 주셔서 특별 계시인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니다. 성령이 있는 자들에게만 실은 이 성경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무리 지식이 많고 세상적인 지혜가 있어서 똑똑하다고 해도 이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거는 성령이 있는 자들만 하는 거예요. 제가 한번 얘기 드렸죠. 우리 교수님 중에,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교수님 중에 뭐 요한복음을 줄줄 암송하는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그런데 그분은 하나님 안 믿어요. 그걸 보면서 알았죠. 아, 성령이 없구나라는 걸 알았어요. 또 그리고 그분은 성령을 잘 몰라요. 그냥 동양 철학 하시는 분인데 동양 철학에는 뭐 기, 뭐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어, 이와 기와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것들로 이제 설명을 이렇게 하시죠. 자, 우리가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는 건 성령님이 계시고 성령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지혜를 부어주셔서 깨닫게 해주시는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은혜입니다. 오직 은혜 때문에 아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안다.
내가 안다, 내가 믿는다 라고 말을 하지만 실은 은혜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은혜 때문에 그런 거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은혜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감사하고 찬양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자, 결론적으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겸손하며 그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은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이루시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그리고 항상 주님을 소망하며 감사 찬양하십시오. 그 하나님께서 곧 비를 내리실 것입니다. 축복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감사의 선순환으로 그 축복을 끌어당겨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신명기 말씀을 읽어드릴 텐데요. 저도 실은 어릴 때부터 이 신명기 말씀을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나가버렸던 것 같아요. 왜 그랬을까요? 믿지 않으니까. 근데 믿으면서부터는 이게 어, 내 축복이구나라는 게 받아들여졌어요. 오늘 어, 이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말씀을 믿고 듣고 순종하여서 여러분 것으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제가 말씀을 어, 드리오니 여러분들이 아멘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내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내 몸의 자녀와 내 토지의 소산과 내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내 광, 광주리와 떡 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대적하기 위해 일어난 적군들을 네 앞에서 패하게 하시리라. 그들이 한 길로 너를 치러 들어왔으나 네 앞에서 일곱 길로 도망하리라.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네 창고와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네게 복을 주실 것이며 여호와께서 네게 맹세하신 대로 너를 세워 자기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할 것임이니라. 땅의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이름이 너를 위하여 불리는 것을 보고 너를 두려워하리라. 여호와께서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게 복을 주사 네 몸의 소생과 가축의 새끼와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너를 위하여 하늘의 아름다운 보고를 여시사 네 땅에 때를 따라 비를 내리시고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니 네가 많은 민족에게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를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게 하시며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니 오직 너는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듣고 지켜 행하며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그 말씀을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따라 섬기지 아니하면 이와 같으리라. 아멘이십니까? 네. 실은 십오 절부터는 <clears throat> 저주가 나옵니다. 실은 이게 더 깁니다. 여러분, 오늘 축복과 저주가 여러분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모두 다 축복을 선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여러분에게 이 모든 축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시편 백사십칠 편의 일 절과 칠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함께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함이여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예루살렘아 여호와를 찬송할지어다. 시온아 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를 흩었다가 모으시며 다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입히시고 먹이시는 분이시고 보살펴 주시는 분이시고 그런 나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내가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두려워하겠습니다. 내가 소망을 가지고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겠습니다. 주님, 이 시간 우리에게 지혜를 부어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깨달아 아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들이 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비하신 이 축복들을 받아 누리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먼저 감사하고 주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겠습니다. 다 이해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내게 염려와 두려움이 몰려온다 할지라도 나의 주인이 되시는, 나를 창조하신 그 아버지 앞에 먼저 감사함으로 엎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